오늘은 유화정을 먹어볼 건데요. 일단 여기 구성을 보자면 요거트 아이스크림, 꿀, 여기 위에 있는 게 초코볼인가 봅니다. 그럼 잘 먹겠습니다. 자, 한번 까볼게요.
득점 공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고 디아즈 선수가 본인의 포스트 시즌 5번째 홈런을
우! 와,
본인의 가치를 증명해내면서
와, 요거트 아이스크림 이렇게 돼 있고요. 한번 이 초코볼과 근데 시은아, 한번 먹어볼래? 이거 먹어볼 거야?
응.
먹어봐. 신아, 일로 와. 더 와.
득점에 들어갔습니다.
일로 와. 먹어.
신아 이거 먹어.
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꿀과 같이 먹고 이제 초코볼도 한번 먹어볼게요.
자, 이제 3이닝 남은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에서 그 어느 때보다 이제
잠깐만요. 이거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볼게요. 되게 새콤한데요? 어디서 뭔가 먹어본 맛이에요.
이거 고소한
와, 베스킨라빈스의 어떤 샤베트 먹는 느낌이랄까?
이거 먹으면 되지.
꿀과 먹으니까 좀 더 약간 달콤해지는 느낌이에요.
야, 이거 꿀 우리가 먹고 먹어.
이거 초코볼은 장점이 이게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. Good! 먹을 겁니까? 일로와. 먹어볼까요? 바닐라 아이스크림. 일로 오세요.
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신경이 쓰이.
아, 그치.
유격수 박찬호.
어때요? 맛있어요? 응. 그래요. 맛있으면 됐어요.
신아 이거 먹어. 신이도 안 해줘. 신이도 아. 신이도 한 입 줘.
초코볼 빼고 그냥 아이스크림만. 오. 자, 초코볼이 진리입니다.
무슨 소리 안 돼. 신이 이거 소세지 먹어, 소세지. 이거 먹어, 이거.
오늘 경기 대수비로 들어왔던 김선빈의 첫
안 매워, 안 매워, 안 매워, 안 매워.
엄마요, 엄마, 엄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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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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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, 아따, 아따,
근데 거의 단맛이 안 나요. 새콤해요, 그냥. 아, 그러면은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그럼 엄마 잘 먹었습니다.
no, no, no.